어, 여기는 어, 신정동에 있는 신성미소지움 아파트인데요. 지금 어, 밑에 집 천장에 어, 밑에 집 여기 천장에 물이 떨어졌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먼저 다녀간 업체가 누수 탐지기도 찍어보기 위해서 누수가 없다고 판단을 하고 이제 욕실 바닥 방수 문제라고 판단을 내리고 욕실을 바닥 다 뜯고 이제 방수하고 다시 타일 붙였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 지금 밑에 지금 물이 샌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점검을 해보니까 어 제가 판단했을 때는 지금 온수 배관, 우리 이제 샤워하는 온수 배관이지요. 온수 배관 누수라고 판단이 지금 판단을 내렸는데 일단은 제가 정확하게 누수 탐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 제가 이제 온수 배관 누수임을 직감을 하고 어, 누수를 한 삼십 년 넘게 하다 보니까 이 감이라는 게 옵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온수 배관에 질소 구십오 퍼센트, 수소 오 퍼센트 혼합가스를 집어넣고요. 혼합가스를 이제 집어넣습니다. 집어넣고 이제 가스 탐지를 하니까 여기 붙박이장, 어, 욕실 들어가는 입구에 붙박이장에서 지금 가스 반응이 오고 있습니다. 이게 보면 이제 가스 반응이 심하게 옵니다. 이 근처가 이제 누수 지점입니다. 어, 제가 다시 청음식 탐지기로 찍어 보니까 워낙 미세하게 새서 누수 소리는 안 들립니다. 어, 이제 가스 탐지는 이제 심하게 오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, 어, 제가 이 붙박이장 밑으로 온수 배관이 지나가거든요. 그래서 과감하게 깨서 한번 잡아 보려고 합니다. 어, 제가, 어, 지금 가스 반응 온 자리를, 어, 지금 이 마루, 그, 어, 지금 저, 이거 붙박이장, 어, 붙박이장 두 개를 드러내고, 어, 깨보니까 지금 아주 미세하게 새고 있습니다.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미세하게 셉니다. 지금 압력이 보면 한 팔 킬로그램 걸려 있거든요. 그런데도 이렇게 미세하게 셉니다. 이렇게 미세하게 새니까 누수 소리도 안 들리고 당연히 안 들리지요. 예. 강화마루, 어, 강화마루가 아니죠. 이 보온재 덮여 있지요. 그 다음에, 어, 이 붙박이장까지 설치되어 있으니까 이 정도 세면은 아예 소리 자체가 안 들립니다. 그래서 제가, 어, 오랜 삼십이 년 경험으로, 음, 제가 가스 탐지기를 가지고만 이렇게 확실하게, 어, 누수를, 어, 끝까지 추적해서 내가 잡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제가 이제, 어, 누수되는 부분을 잘라 가지고요. 어, 동파이프 전용 부속으로 잘라서 이렇게 고치고, 어, 지금 이렇게 버블 체크로 이렇게, 어, 이, 요 누수 부분을 일단은 저, 어, 새는지 안 새는지 거품 검사하고요.
압력 테스트 하니까 지금 압력이 안 떨어집니다. 그러면 누수가 백 퍼센트 잡혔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. 어, 제가 이제 다 고치고, 어, 이 지금, 어, 붙박이장 밑에, 어, 이 깬 부분을 이제 시멘트로 미장을 깔끔하게 했습니다. 어, 이제 붙박이장도 원래는 저, 어, 이 붙박이장 이거 설치 전문가가 와야 되는데요. 이거 붙박이장도 제가 직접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마무리를 깔끔하게, 어, 했고요. 어, 누수, 어, 누수를 했던 티도 안 나게 깔끔하게, 어, 공사를 완료했습니다. 그래 오늘 누수는, 어, 타 업체가 와서 욕실 바닥 문제라고 해서 욕실을 다 뜯었는데도 불구하고 방수를 다 했거든요. 근데도 지금, 어, 누수가 돼 가지고 제가 와서, 어, 점검을 해보니까, 어, 여기서 온수 배관에서, 어, 누수가 있는 걸 발견해서 고쳤습니다. 그래서 이 누수는요, 어, 함부로 진단하면 안 되고요. 정확하게 장비로, 누수 장비로 정확하게 진단을 해야 이런 결, 이런 참혹한 결과가 안 생깁니다. 누수. 어, 오늘 저는, 어, 신성미소지움에, 어, 누수를 잡으러 왔는데요. 먼저 다녀간 업체가, 어, 욕실 방수 문제라고 해서, 어, 진단을 내려서 욕실을 다 뜯고 이제 방수를 했답니다. 그런데도, 어, 계속 누수가 돼서, 어, 여러 업체를 불러서, 어, 해결하려고 했는데, 어, 못 잡아서, 어, 결국에는, 어, 저를 불러서 제가 오늘, 어, 초미세 누수를 가스 탐지기만 가지고, 어, 누수를 잡았습니다. 그래서, 어, 누수의 달인은요, 여기 보이시죠? 누수 시즌 못 찾으면 비용 영원, 어, 출장비 모릅니다. 그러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, 어, 누수의 달인에게, 어, 신고해 주시면 제가 이 수갑으로 확실하게, 어, 누수범인을, 어, 체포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누수.